자, 오늘이 십사 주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과제를 하는 게 아니라 최종 연습을 하는 날이고, 그리고, 어, 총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하지는 않을 거고요. 어, 온라인상의 영상 일 교시는 그냥 여러분들과 잠깐, 어, 점검의 시간 가지도록 할 거고, 이 교시는 그동안 했던 것들에 대한 수업 내용에 대한 한 번 더 점검, 그러니까, 어, 열세 가지 콘텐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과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볼 거고, 삼 교시는 여러분들이 구성하는 방법, 어, 우리 기말 평가에 이제 진행될 구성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가볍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부담 없이 합시다. 원래는 과자 파티 이런 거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제? <laughs> 십오 주는 그냥, 어, 기말 평가만 하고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이제 그동안에 걸어왔던 시간들을 한번 쭉 한번 되돌려보는 시간 한번 좀 가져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이 시간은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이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 지금 시기가 코로나 팬데믹, 어, 이 상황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생활의 변화가 생겼다, 그제? 나한테도 많이 변, 변, 변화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코로나 때문에 나쁜 점도 있고 코로나 덕분에 좋았던 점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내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대한 이, 이야기인데, 어, 내 개인적인 이야기 먼저 할게. 어, 올해 슬로건이 우리 태권도 전공 뭘로 했었지?
스마트 이공이공이었어요.
음, 스마트 이십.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 슬로건을 세워놓고 그냥 슬로건은 굉장히 두리뭉실한 거거든. 굉장히 포괄적인 거거든. 그래놓고 실천하지 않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 중에 하나, 구체적으로 한다. 현실 가능하게 한다. 이 두 가지 틀이 있거든. 그래서 나는 올해는 스마트 이십으로 해서 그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을 짰냐면 스무 가지의 내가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들을 세웠어. 거의 다 이뤘던 것 같아. 그래서 근데 스무 가지인데 왜 스마트가 들어갔냐면 좀 지혜롭고 똑똑하게 하자. 그동안에 열심히 살았고 경험이 많잖아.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냥 하고자 하는 맨날, 맨날 나한테 자신한테 매번 속지 말자. 우리 방학 때마다 대단한 계획을 해놓고 거기에 몇 프로를 달성하냐. 그렇게 우리는 멍청하게 살았더라고. 나도, 나는 방학을 따지면 내가 방학을 지금까지 몇 번 했을까? 초등학교 때부터. 그죠? 한, 한 수십 번을 맨날 내 자신한테 쏟고 멍청하게 또 반복하고 그것들을 반복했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좀 더, 그래, 그걸 내가 아는데 좀 더 똑똑하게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하여튼 이번에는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는 힘든 시간이었고 뭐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뭐 혼탁한 시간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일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일을 했습니다. 진짜 외부적으로 해낸 일도 많고 어, 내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달성한 일도 많고 어, 다음 주에는 팔 단 성단도 봅니다. 무릎이 나가 있는데 무릎이 나갔는데 이거 아, 이거 이거 언제 다쳤냐면 장애물 할 때 있잖아요. 장애물 할 때 몸 안 풀고 그때 무릎이 시큰시큰한데 막 추웠잖아요. 몇 번 밟고 쿵쿵 떨어지니까 이렇게 인대들이 상했나 봐. 아직까지 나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 나도 이제 기계가 다 됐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면서 거기서 안 해버리면 나는 또 어, 나약한 사람이 될 것 같아서 어떤 생각을 뭐냐, 아, 좀 더 세게 하자. <laughs> 좀 더 세게 하자. 그래서 이제 매일 익스텐션 컬 아픈데도 불구하고 익스텐션 컬 안 아픈 범위 내에 계속 지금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팔 단 성단 볼 때 부셔버리려고 아주 그냥 어, 뭐 그런 마음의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덕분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잃은 건 뭐냐면 우리 제자들의 어, 그 멘탈을 많이 잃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속에 끝까지 자기 멘탈을 지켜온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거의 많은 우리 제자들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멘탈이 굉장히 많이 망가진 한 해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인정할 것 같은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아, 그게 가장 크게 잃었던 거라고 생각이 되고, 가장 많이 얻었던 건 뭐냐면 많이 투자했던 건 뭐냐면 시간을 많이 투자했던 거예요. 똑같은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 만약에 이 세 시간짜리 수업은 기존에는 그냥 사실 이론 한 시간하고 두 시간은 어, 그거에 대한 핵심을 전달하는 수업으로 진행 전개가 됐었는데 어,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이 수업은 이론 형태로 많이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참가한 여러분들은 조금 지루함이 있었을 거고 어쩔 수 없이 저기 온라인에 있는 친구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많은 친구들의 사실 고백을 들었습니다. 안 본다 그래? 쌍욕을 들었지 나한테. 열심히 만들면 뭐하니 이렇게. 근데 하지만 그럴지라도 사실 열심히 보는 친구들이 분명히 두 명이 있거든. 두 명. 그 두 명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되는 게 또 이 일이더라고. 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소모가 됐습니다. 사실. 일단 지난주만 해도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어, 민우가 영상을 편집하라고 했는데 한참 후에 올렸는데 휴대폰으로 대충 해서 이건 편집이 아니라 오히려 그냥 원본을 올리는 게 훨씬 더 나을 정도로 민우야 그렇게 됐었어. 그래서 급하게 나도 업무에 막 과중함 때문에 도저히 방법이 없어서 채림한테 에스오에스를 청했어. 그래서 채림이가 밤새 해서 그거를 올렸던 이런, 이런 상황도 있습니다. 사실 그게 그 상황이었고, 그래서 시간적으로는 이거 렌더링부터 시작해서 아무것도 아니지만 똑같이 올리더라도 조금 변형하고 자르고 이런 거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소모의 시간이 필요한 거 여러분 알죠, 그죠? 그래서 이 영상의 시대는 시간의 싸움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많은 시간을 투자했고 그래도 그 경험도 역시 뭐 내 삶에서는 충분히 필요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편집을 해서 올리라고 했는데 사실 제대로 한 친구들, 우리 삼 학년 중에는 편집에 대한 관심이 제대로 없는 것 같아서 어, 전체 사실 편집에 대해서는 다 낙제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어, 그걸 귀찮게 여러분들한테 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큰 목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대에 대응해라. 이게 시대의 대세라. 내가 이 장비를 왜 구입하고, 내, 내 방에 가면 이거 말고 되게 많아. 슈어 마이크까지 샀어. 별로 안 좋더라고. 돈도 많이 들였어. 나도 개인적으로. 조명도 샀어. 근데 이게 대세라. 좀 있으면 장비를 더 살 거라. 지금 도장이 언택트 시대 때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들이 어제 대한태권도협회 강사방에 우리 이렇게 준비합니다 해서 완전히 방송 시스템을 만들어버렸더라, 도장이. 왜냐면 맨날 아이고 아이고 하고 있을 수 없잖아, 그제? 그래서 발 빠르고 생각 있는 의지 있는 지도자들은 움직이더라고. 근데 그게 이런 경험이 전혀 없다면 그냥 방관만 하고 그냥 아이고 아이고 하고 그냥 죽는 거야. 그냥 문 닫는 거라. 그래서 어, 지혜로운 사람은 시대를 대비하는 사람일 것 같아. 준비된 사람일 것 같아. 그게 뭐냐면 너희는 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떤 준비를 하고 있냐 물어보면은 어떤 얘기를 하고 싶네. 일단 지, 지금 현재를 최선을 다해서 사는 어, 그런 경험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고인이 같은 경우는 보디빌딩 대회까지 다 나가보고 바디 프로필도 찍어보고 진짜 열심히 살아서 돈도 많이 들고, 음. 그래서 그런 일을 하나 해봤어, 그제? 그래서 다양한, 근데 여러분들한테 그런 걸 일을 만약에 시켜서 한다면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것 같나? 죽을 거야, 말 거야. 죽어버릴 거야, 진짜, 그제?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아나, 그 일이. 그래서 뭔가는 하나는 여러분들이 도전해야 되고 시도해야 되는데 전체가 공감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우리가 전체가 공감할 수 있는 건 태권도라는 공통분모가 가지고 있어, 그제? 그리고 그 다음 뭔데? 가장 많이 공, 나 헬스 한번 해볼래? 죽어, 그러면. 그래서 그 다음 뭔데? 라고 하면은 이 영상이에요. 이제는 편집할 줄 알아야 돼. 최소한 이거는 다룰 줄 알고 촬영할 줄 알고 이거 시스템 정도는 구비해서 이렇게 어, 할 수 있는 것들이 돼야 이제는 어, 개인 미디어 시대라, 그죠? 방송보다 이걸 더 많이 봐. 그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라. 내가 먼저 보여주고 이게 좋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어야 그게 모범이라고 생각돼서 나 진짜 유튜브 하고 있는 거 알잖아. 허접하게 계속 올리고 있고 여러 친구들한테 지금 도움을 청하고 있어. 마케팅도 어떻게 하는지 계속 배우고 있고 외부에서 하는 그런 것들도 강의도 가고 있어.
채림이는 지금 템플릿을 제공하는 그 사이트가 있어. 그것도 또 사실 공부를 좀 해야 되거든. 어떻대?
어, 어제 일단 어, 로고 만드는 법 이런 거를 알려주셨는데 이제 어제는 그냥 좀 이론적인 그런 것만 말씀해 주셨고 아직 뭐 만들고 약간 이런 것까지는 아직 거기까지는 안 가봤고 그리고 마지, 네, 마지막에는 이제 뭐 나만의 브랜드 만들기 이런 걸로 한다고 하셨습니다.
어. 아, 조금만.
그래가지고 그 브랜드를 지금 그 브랜드 명이랑 또 어떻게 만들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차에 보면은 어, 태연, 채림 이런 거 타고 있어요. 뭐 이런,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죠? 그걸 마크로 딱 만들어 버리면 되게 재밌겠다. 그죠?
네.
태연의 티, 티귿, 그리고 채림의 치읓, 그걸 갖다 마크로 딱 만들어 버리면 갑자기 드는 생각. 그게 이니셜이 되면 되게 이거는 우리의 상징이야. 뭐 이런 거. 태연이는 전생에 나라를 구한 것 같아. 그렇게 생각 안 하네, 여러분.
대박.
태연아, 넌 진짜 대단하다. 어, 그런 것까지 만들어 준대. 그래서 아이디어는 언제 생각하냐면 나중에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들으면서 바로바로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이 이야기는 시범을 시작하면서 얘기했던 건데, 나는 시범 의뢰가 전화 오면 통화하면서 바로 컨셉을 바로 잡아버려. 그러지 않으면은 끊고 나면 또 다른 일을 해야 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그거에 집중할 시간이 없어. 그래서 그 순간에 몰입하는 거야. 전화를 하면서 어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그 여기 국립현충원입니다. 그러면 현충원? 현충원이면 이순신인데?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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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순신도 생각나고 이제 현충원이면 저기 그, 그 뭐고 우리 그 뭐고 아이씨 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나네. 하여튼 무덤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지? 그래서 저 애국 선열들 뭐 그런 것들도 생각날고, 그러면서 얘기하는 걸 계속 들으면서 그것에 뭐가 필요한지를 미리미리 추측하는 거야. 그래서 컨셉을 먼저 잡아버려. 그래서 메모해놓고 그때부터 구체화를 시키는 거야. 그게 집중이더라고요. 자, 어, 여러분들과 이, 이 과정을 해봤던 게 뭐냐면, 일단 여러분들은 영상을 제작하면서 촬영, 자기 걸 제작을 해봤어요. 그 과정에서 일단 인터뷰를 했어. 인터뷰를 하면 제일 첫 번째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게 뭐라고 그러대? 관계. 관계. 채림이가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 수업을 들어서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관계라고 생각해요.
나는 그런 강의를 들으면 그, 그 사람하고는 강의를 맺었던 사람들하고는 나는 인연을 안 끊는다. 꼭 가지고 있는다. 이를테면 최근에 나는 크리에이트 일 기 교육과정을 받았잖아. 그죠?
음.
어, 충남 크리에이트 일 기 교육과정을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받았어. 어, 어떤 때는 내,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시간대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했던 것 같아. 과, 과, 과투자를 했던 것 같아. 근데 거기서 나는 뭔가를 가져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 그래서 관계를 가지고 왔어. 고담이라는 그 강사와 굉장히 밀접하게 해서 우리 초빙해서 행사도 했어. 사실. 그러고 나면 나중에 그쪽 분야에 좀 잘하는 사람들, 대가들을 내가 필요할 때 서로서로, 어, 근데 필요해서 필요해서 쓰기만 쓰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 쉐어할 수 있는 거라고. 역시 마찬가지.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지식을 받기도 하는데 그 사람과의 관계를 잘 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어, 오늘 이 자리는 뭐냐면 끝나고 나서 수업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하고 안부를 묻고 이런 관계를 묻는, 나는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이런 거 하고 싶어요. 이런 거 했을 때 그것들을 서로서로 쉐어하고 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관계, 그게 사실 제일 좋은 거거든. 안 그러면 이러려면은 사실 시범이라는 자체만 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걸 콘텐츠를 만든다면 진짜 기계적으로 만든다면 엄청난 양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만 털어주는데 그게 학습이 되겠냐고, 그제? 그게 앞으로 미래 사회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 건지에 대한 고민이거든. 그 고민은 뭐냐면 관계입니다. 관계. 결국, 어, 편하려면 끊임없이 편할 수 있어. 그러면 끊임없이 망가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 좀 고리타분한 얘기이기도 하다, 그죠? 자, 그래서 관계를 맺기 위해서 그런 과제를 줬었고, 그리고 편집을 해보라고 했었고, 어, 그런 게 했는데, 솔직히 얘기를 하면, 어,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그쪽에, 어, 관심이 별로 없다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관심이 없는데 계속 살아남는 게 이거다라고 제시는 했지만, 어, 그거는 일단 선생으로서 꼭 시대의 바, 어, 방향성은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사실은 이런 수업을 했었고, 내 개인적으로는 그게 맞다. 그러니까 해볼, 끝나고 나면 성찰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너무 세게 끌고 왔구나. 어, 조금 당기고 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들이 안 됐던 거는 뭐냐면 온라인과 대면과 비대면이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게 너무 폭을 좁히기가 너무 조금 힘들었다라는 솔직히 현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나는, 어, 이 코로나 때문에 몇 가지를 잃었고 코로나 덕분에 굉장히 많은 것들도 얻었어. 그 상황에 맞게끔 살아가려고. 그리고, 어, 강의의 그 지금 시대를 그 대변하는 그 석학들이 하는 강좌들을 거의 광적으로 많이 봤는데 그거의 핵심은 다 방금 그거였더라고. 관계. 그리고 그 감성, 어, 그런 것들이었는데 하여튼 뭐 그런 이야기를 이 시간에 다 나눌 수는 없을 것 같고, 어, 얻고 잃고 얻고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때? 여러분들은 이번 이천이십일 년 평생에 만약에 이 그 이런 바이러스성 뭐 이런 그 질병들이 어, 없어지지 않는 이상, 아, 없어진다면, 다 해결된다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이런 일 년은 평생에 기억할 거예요. 그죠? 마스크를 전 세계가 다 쓰고 다니고 막 수업도 제대로 못하고 그랬던 거, 이거는 진짜 평생에 한번 기억이 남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 이 수업을 통해서나 아니면은 저기 생활하면서 정말 잃었, 정말 큰 걸 잃었다, 또는 나는 그 와중에 큰 걸 얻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있으면 한번 고민해 보자. 자, 이럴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자기 걸 얘기할 수도 없는데 나중에 무슨 일을 할 수가 있겠는지. 그래서 지금은 표현의 시대라. 지금 뭐 못한다고 누가 죽방 날리나? 어, 그래서 자, 편안하게 여러분들 한번 할 수 있는 사람 있으면은 나는 이런 걸 잃었어. 짧게 해도 되고 길게 해도 되고.
어, 이번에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제가 얻었다고 생각하는 점은 이렇게 조금 사소한 바이러스로 시작돼서 감염이 이렇게 확산돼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났던 것을 생각하면은 이제 사소한 것도 조심해서 행동을 해야 될 것 같고 조금 안전을 생각하면서 움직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이렇게. 저 경록이는 보면, 어, 뭔가를 진행할 때 아직까지 능숙하진 않아. 솔직히 능숙한 사람이 어딨네, 그지? 뭐 교수라고 능숙하나? 아이, 다만 하려고 하는 태도가 지금 뭐라도 해야 되겠다, 무조건 해야 되겠다, 무조건 해야 돼. 이게 봐봐, 쌓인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 쌓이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이 이제 내 뇌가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라. 내 태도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마음먹고 있는 거라. 그러면 시간 지나면 무조건 잘 돼. 근데 그 시도를 해보지 않으면은 한 방에 나중에 잘 될 수 있을까? 절대 그런 일은 없어. 그래서 그 태도가 나는 굉장히 제일 높이 사고 싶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 수업 때 이랬는데 다른 수업 때도 분명히 이럴 거라는 생각이 들어. 다른 누군가와 얘기할 때도 나설, 나서서 자기가 참가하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 뭐냐면 일단은 내, 내가 가지고 있는 벽을 갖다가 무너뜨린 거라. 그러니까 참가를 하는 거지. 그리고 들으려고 하니까 뭐라도 얘기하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이런 것들이 습관이 되는, 되는 거라. 자, 바꿔서 얘기하면 아침 운동 한 번이 내 인생에 뭔가 변화를 크게 줄 것 같나? 하루가. 오늘 하루 안 나가면 어때? 그지? 아무 일 벌어지지 않아. 근데 그게 쌓이면 어떻게 될까? 엄청난 일이 돼. 엄청난 사람이 될 수 있거든. 근데 사람은 그런 걸 못해. 꾸준하지를 못해.
자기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대단한 건 뭐냐면 꾸준한 게 대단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 마음의 벽을 조금 무너뜨리고 일단 받아들이려고 하는 그 마음 자세가 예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솔직히 뭐 대단한 말 아니었잖아, 그죠? 근데 나는 나중에 분명히 대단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 사람이 대학에서 배워야 될 게 뭐냐면 가장 큰 건 태도라고 생각해. 매번 강조하는 거야. 오케이, 한 사람 더 누구? 하나.
음, 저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재미를 잃었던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일단 저희가 다 다른 지역에서 오고 그러면 자기 이제 본가 쪽으로 갔을 때 자기 동네 친구들을 만나거나 뭐 주위 지인분들을 만난다고 했을 때 코로나로 인해서 그 만남이 취소되고 그리고 또 다른 문화생활을 즐길 때도 많은 제약이 생겨서 그런 재미를 좀 잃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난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네. 네가 만들어라. 어, 나 올해 일월에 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월에 중국 친구들이 단체로 와서 태권도원에서 캠프를 하려고 했어. 모든 것들이 다 진행됐었어. 모든 것들이 다. 도복부터 다 맞추고 태권도원에서 팀별로 다 보면 그 막 그 프로필 사진까지 찍고 홍보 영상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벌어졌는데 코로나 그 일월 달에는 약간 애매했잖아, 그지? 한다 만다. 근데 중국에서 먼저 발발했는 거라. 그러니까 이게 그때부터 좀 위험해서 괜히 잘못 진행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서 그냥 문 닫았어. 그냥. 엄청나게 많이 준비했는데 그걸 미련을 가지면 어떨까? 어차피 어쩔 수 없는 걸 미련을 가지면 그거는 내 몸만 망가지는 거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 그죠? 그럼 깨끗이 문 닫고 덮어버리고 다음 거 빨리 준비해야 돼. 그 미련이 오래 가면 물론 안타깝고 화나고 힘들지. 근데 그게 오래 가면은 나만 망가지는 거야. 그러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 덮어버리고 그럼 앞으로 만들 걸 하면 되는 거잖아. 자, 우리가 그걸로 인해서 친구들과 약속이 없어졌어. 그럼 빨리 그 약속을 못했으면 다른 걸 만들어야 되는, 빨리 생각의 전환을 해야 되는 그런 그 민첩성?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야 되는 게 우리의 그 생각 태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엄청나게 빨리 변하고 엄청나게 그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급변하는 상황이라 그럼 그걸 빨리 대응할 수 있는 것, 그게 지금 여러분들이 가져야 되는 시대, 시대에 그 맞출 수 있는 생각.
생각해요. 시범이 그래. 시범은 상황에 따라서 너무 빨리 변해. 그리고 그 배가 불러 죽겠는데 갑자기 옛날에 한번 얘기를 했었지, 그지? 도복 갈아입어라. 그럼 해외 나가서 도복 갈아입고 배가 터지는데도 불구하고 나가서 또 최선을 다해서 해서 또 좋은 성과를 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자칭할 때 이런 얘기예요. 우리는 참 카멜레온 같아야 된다, 시범은. 왜냐하면 모든 것의 색깔을 다 맞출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뭐 백 퍼센트 완벽한 건 아니겠지만 그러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그러려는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게 시범이 아닌가라는 생각이에요. 시범이 겨루기가, 시범이 격파가, 시범이 품새냐고. 다 다잖아. 그래서 그 어느 상황에 맞출 수 있는 거, 어떤 사람들과 대해도 다 대응할 수 있는 거, 그게 사회, 좋은 사회성 아이가. 그게 시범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태권도의 시범을 보면 어떤 거와 다 맞출 수 있는 거. 케이팝에도 맞고, 비보이와도 맞고, 무용가도 맞고, 어떠한 장르에도 묻혀도 전혀 어색하지 않게끔 해주는 연출력, 그게 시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범지도법에 굉장히 긴 이야기를 많이 나눴었는데 뭐 이 이야기 계속하면 우리, 우리 친구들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어. 올해 있었던 우리 시범, 시범지도법에 대한 우리 총평은 일 교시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교시에서 만나겠습니다.